유하, 만만치 않은 대결을 하고 2대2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보자고 이랬는데 안 돼요, 안 돼요. 초조해가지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시청자분들은 떨린다고 막 나갔다 다시 들어오고 막 이랬는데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는 경기였습니다. 두 팀 다 총력전을 했는데 무승부였지만 자리를 지켜낸 우리는 기분이 좋습니다. 이것저것 이야기가 많은 경기였는데 선발 임찬규 대 폰세였고 임찬규 선수가 무실점 경기를 했습니다. 변화구가 빠져서 걱정을 했는데 6이닝 2피안타 3사사구 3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좋은 투구를 해줬습니다. 빠른 폰세와 느린 찬규의 대결이었는데 실점 없이 이닝을 가져간 찬규 선수가 승투를 못 가져간 게 너무 안타깝네요. 잘해줬는데. 그리고 투구수가 많진 않았어요. 89개를 6회까지 던졌는데 저는 7회까지 나와서 상황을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예상과는 다르게 장현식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유가 있을 수 있었겠지만 조금 더 나와주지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장현식 선수가 슬라이더와 직구 두 개를 막 번갈아 던졌는데 바깥쪽 빠지는 공이 많다 보니 카운트를 잡아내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견제를 했는데 결국엔 주자를 진루시켰고 안치홍에게 적시타를 내어주고 황영묵의 번트 안타가 만들어지며 2실점을 하게 됩니다. 투구수만 늘어난 채로 아웃카운트 2개를 남긴 채 김진성 선수로 교체가 됩니다. 장현식 선수가 저번에도 그렇고 투구 내용이 좋진 않은 것 같아요. 투수 교체 타이밍이 좀 안 맞지 않았나. 7회가 유난히 그랬어요. 찬규 선수가 빨리 내려간 것과 김진성 선수가 빨리 나오지 않은 게. 다행히 공 하나로 병살을 잡아내며 위기를 극복합니다. 양팀 불펜 싹 쓸어 나오면서 연장까지 했는데 7회 이후로는 더 이상의 실점은 없었습니다. 우리 팀은 오늘 5회, 8회 점수가 한 점씩 났는데 점수가 아쉽게 나긴 했어요. 좋은 상황이 많이 만들어졌는데 기회를 살리진 못했습니다. 5회 최원영의 못 맞는 볼 박해민이 진루타를 만들어냈고 신민재의 히플로 1점이 납니다. 8회 신민재가 안타를 쳤고 김현수 타석의 3볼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신민재 선수가 2루 도루를 시도하다가 아웃이 됩니다. 왜 도루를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다른 것도 아니고 3볼이었는데 왜 그랬을까? 이제 그러고 나서 김현수는 볼넷으로 나가요. 아웃되고 나면 볼넷으로 또 나가버리니까 이게 또 괴로운 거죠. 다음 타석인 이주헌이 못 맞는 볼로 나갔고 문보경까지 볼넷으로 나가면서 만루가 됩니다.
이러니까 더 미치는 거지.
그리고 만루는 또 무서워. 점수를 만루에서 못 내니까. 그래도 다행히 박동원의 히플로 1점이 났는데 문성주 선수 타석에서 1, 3루 주자 더블 스틸을 시도하다 3루 주자가 도루 실패 아웃이 됩니다. 자꾸 아쉽게 아웃을 줘요. 이게 사인이 나온 거겠죠? 그렇게 점수는 8회 이후 11회까지 한화의 불펜을 털지 못합니다. 여러 번 기회는 있었어요. 근데 양팀 다 잔루가 많았고 또 우리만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그리고 오스틴 선수가 급하게 옆구리 통증으로 라인업에서 빠졌잖아요. 그 부분도 아쉬웠고. 이제 작전이 영 안 먹혔습니다, 오늘. 그러다가 10회 문현빈을 고의사구로 내보낸 후 병살을 잡아낸 것은 굉장히 잘했다. 오늘 한화 주자가 나가 있으면 타이밍 맞게 병살이 딱딱 나옵니다. 심장 여러 번 쓸었어요. 그리고 11회 투아웃 주자 2루 상황, 여기서 송찬의를 좌익수로 변경합니다. 박명근 선수가 나와서 잘 해주다가 이제 마지막 주자를 못 잡아내고 고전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타이밍에 이제 어깨가 좋은 송찬의 선수로 교체를 한 건데, 와, 이게 타이밍이 좋고 너무 잘 바꿨어. 하필 이재원의 타구가 좌익수 앞에 떨어지면서 홈까지 달려오던 안치홍 선수를 포수가 태그아웃하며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소름! <laughs> 그게 또 좌익수 앞에 떨어지고 송구도 확실히 해주고, 이건 진짜 너무 잘했어요. 무승부고 당연히 아쉬운 부분 있었던 건 맞는데 뭐 요거만 아니었으면 저거만 아니었으면 하는 그런 부분들은 있었지만 그래도 어쨌든 오늘 1위를 지켜냈으니까 저는 기쁩니다. 일단 만족해요. 내일은 비 소식이 있는데 양팀 다 불펜도 다 썼고 어려운 경기를 또 하게 될 텐데, 여기까지 잘 왔으니까 또 내일도 잘 해보리라 생각을 합니다. 4시간 동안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